창피했어요. 아, 아니요. 귀여움이다.
자, 하트를 할래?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제가 이렇게 열심히 찍어줬는데 잘 모르니까 제가 찍을 맛이 나겠습니까?
갑자기 거울로 삼는 리즈캠.
이거 리즈캠이에요?
어.
저 몰아가고 있거든요.
어디?
뚱인데. 어, 이거다, 이거다. 어. 내 맘이 이리 다채로운지.
특급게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하나, 제대로.
시. <laughs> 난 몰랐어 내 맘이 이리 다채로운지. 난 몰랐어 내 맘이 이리 다채로운지. 아. <laughs>